좋아, 좋아, 좋아. 천국 간다, 천국 가. 아, 거긴 안 돼, 거긴 너. 벌써 아침이 됐네. 아, 좋았어. 오늘도 아주 좋은 하루가 되겠구만. 이제 씻으러 갔다가 회사 갈 준비해야지. 좋았어. 자, 씻어볼까. 기분 좋아. 좋아. 샤워는 이 정도만 하고 이제 하루에 굉장히 중요한 시간을 해야겠어. 그건 바로 거울보기지. 아, 이 녀석 누구냐? 아, 잘생긴 것 봐라, 잘생긴 것 봐. 누군진 모르겠지만 말이야. <laughs> 아, 힐링된다, 힐링돼. 녀석 좀 이따 일 갔다 와서 또 보자고. <laughs> 잘생겼어. 좋아. 아, 이제 아침에 뭐 고기, 아침 대충 때우고 구운 고기 이거나 좀 먹고 갈 준비해야겠다. 전자레인지에 데워서 있네. 다 구워줬잖아. 별로 안 먹을래. 아, 이제 일하러 가야지. 아하, 일하러 가야죠.
너무 배고파. 어떡하지? 이 집 삐까번쩍한데? 이 집이라면 먹을 거 나눠줄 수 있을 것 같아. 이 집에서 구걸이라도 해봐야겠다. 문 열려 있잖아. 사람 있나? 타이밍 좋은데? 여보세요? 누구 있어요? 배고파요. 뭐 좀 주세요. 사람이 없나? 어떡하지? 근데 이게 무슨 냄새야? 고기 냄새네? 하나만 꺼내 먹어야겠다. 해서 냉장고. 닭고기! 닭고기 하나만 꺼내서 먹어야겠다. 맛있어.
하하하!
무슨 소리지? 집주인인가 봐. 어떡해. 어디 숨을 데 없나? 여기 화장실 들어가겠다. 화장실 밑에 쥐구멍이 있네. 여기 숨으면은 모를 거야. 얼른 숨어야지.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바로바로 태택입니다. 자, 오늘 제가 만들 건 모드없이 마인크래프트에서 거울 만들기입니다. 이건 굉장히 퀄리티도 높고 굉장히 재밌습니다. 만드는데도 재밌고 이 모드 없이를 체험할 때도 재밌고, 예, 괜찮습니다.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아이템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석영블럭, 하얀색 염색된 유리판, redstone, 피스톤, 나무 압력판, 가죽조끼, 가죽바지, 가죽 부츠, 갑옷 거치대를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일단 만들어 보도록 하죠. 자, 일단 세 칸을 파줍니다. 세 칸을 파주시고 네 칸, 다섯 칸을 만듭니다. 그리고 중간에 석영블럭을 놓고 이 끝쪽을 두 칸을 이렇게 또 파줍니다. 안쪽으로. 그리고 여기다가 저는 발판을 만들 거예요. 자, 이렇게 이 양쪽을 똑같이 맞추셔야 돼요. 피스톤도 이 발판에 딱 맞게. 그 다음에 redstone을 이어줍니다. 자, 이러면은 안 되죠. 흙이 어딨지? 흙을 다시 놓고 redstone을 이어줍니다. 그럼 밟으면 이 피스톤이 올라가게끔 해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석영블럭으로 여기를 덮습니다. 자, 이렇게요. 그 다음 옆쪽 부분도 다 석영블럭으로 해줄게요. 원래 화장실은 좀 깨끗해야 되죠? 흙으로 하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디자인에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양옆도 이런 식으로 똑같이 해줍니다. 이 뒤에도 파주셔서 이 정도만 파줄게요. 자, 이렇게 올려주시고 똑같이 세 칸씩 다 올려줍니다. 여기도 저희가 하나, 둘, 셋, 네 개, 네 칸을 했으니까 하나, 둘, 셋, 넷. 여기까지 파줄게요. 흙을 다시 올려주고 또 올려주고. 좋았어. 자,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 바닥도 흙이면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럼 이 흙도 다 석영블록으로 바꿔줍니다. 여기도 똑같이 이 버튼도 흙이니까 좀 이상하죠? 자, 바꿔줬습니다. 그리고 이 중간에 거울이면은 유리가 있어야 되겠죠? 거울을 만들어줘야 되니까 거울 대체품으로 유리를 놔줍니다. 그리고 이거 한 칸만 더 올릴게요. 자, 후다닥 후다닥.
자, 이렇게 됐으면 지붕도 이렇게 하나 씌워주겠습니다. 진짜 거울처럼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됐으면 딱 여기다가 이제 갑옷 거치대를 올려놓습니다. 딱 봐도 되게 됐다. 이렇게 해주신 다음 그 다음에 해주실 명령어가 있습니다. 바로 머리를 꺼내오는 명령어를 쓰셔야 됩니다. 제가 쓰는 그대로 쓰시면 돼요. 바로 give ttk, ttk는 제 아이디입니다. 여러분들은 자기의 닉네임을 쓰셔야 돼요. 이렇게 띄게 하시고 대괄호 똑같이 대문자도 똑같이 쓰셔야 됩니다. R O T 다시 T T K 하시고 가로 닫고 이렇게 해주시면은 머리가 나옵니다. 지금은 저는 오류가 떠가지고 제 머리가 아니라 이 기본 캐릭터 머리가 나오는데, 여러분들은 아마 이 명령어를 입력하시면은 이런 캐릭터가 안 나오고 여러분들 머리가 나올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저는 염색을 할 거예요. 가죽 옷을 미리 준비해 놓은 걸 염색을 할 겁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스킨에 맞게 염색을 해주셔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초록색이랑 이 청록색이 필요하죠. 초록색 염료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준비했는데 어디 갔는지 모르겠네요. 자, 초록 염료를 딱 꺼내줍니다. 게임 모드를 푸시고 해볼게요. 자, 상의를 초록, 하의를 청록, 그리고 제 신발은 갈색이기 때문에 갈색으로 그대로 놔두겠습니다. 찻, 찻, 찻. 이 상태에서 머리를 딱 달고 게임 모드를 해서 다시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찻! 자, 타임 세트. 자, 이 상태가 됩니다. 원래는 제 얼굴이 나오면은 진짜 똑같이 생겼는데 약간 아쉽네요. 지금 오류가 나서. 그리고 여기서 약간 화장실 같은 이런 데인데 너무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약간 데코를 넣어줍니다. 화분, 꽃. 여기도 놓고 화분, 꽃. 그러면 진짜 똑같이 생겼죠? 자, 이런 식으로 됩니다.
자, 일단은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이런 거울을 만들어 보는 것도 아주 굉장히 재밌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상황극으로 넘어가죠. 호로! 하, 아, 오늘도 열심히 회사 일하느라 힘들었어. 이제 집 가서 나의 잘생긴 얼굴이나 보러 가보실까나. <laughs> 아유, 삭신이 다 쑤시네. 빨리 들어가서 거울이나 봐야지. 어, 뭐야? 내가 문을 열고 들어갔었나? 도둑 안 들었겠지? 안 들었겠지 뭐. 하하, 거울이나 보자고. 자, 어? 역시. <laughs> 근데 오늘따라 조금 못생긴 것 같은데. 뭔가 수상해. 왼쪽, 오른쪽. 아, 기분 탓이겠지? 그래, 설마 내가 아니라 딴 사람이 들어가 있거나 그런 건 아닐 거예요. 아, 피곤해. 아, 잠이나 자러 가야겠다.
정말 큰일 날 뻔했네. 아, 여기 다행히도 이 집주인 얼굴 가면이 있어서 다행이다. 아, 이거 아니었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네. 아우. 아, 이제 저 사람 잔다고 하니까 이 가면 원래 자리에 두고 이 집에서 몰래 나가야겠다. <laughs>
어이, 내 핸드폰 어딨어? 아, 내 핸드폰 어딨지?
어떻게?
뭐야? 아까 화장실에 들어왔었는데. 어? 여기 있잖아. 망했어. 핸드폰을 변기에 떨어뜨렸어. 이씨. 아이, 짜증나, 이씨. 어, 뭐야? 뭐야, 저 사람? 어, 뭐야? 어, 너무 못생겼잖아.
어?
어, 내 얼굴에 저렇게 생겼다니.
못생겼다고?
안 돼. 아이, 자살하러 가야지. 아이, 저렇게 생긴 건 똥이야, 똥. 사람 새끼가 저렇게 생길 리가 없어.
내가 못생겼다고? 상처. 어.